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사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우리 스크린에, 어, 제가 성경을 내용을, 어, 비추지 말라고 부탁을 했는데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성경을 꼭 갖고 다니시기 위해서 게으르해질까 봐 가장 중요한 이 순간에, 어, 제가 성경을 비추지 말고 여러분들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는 의도로 지금 비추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성경을 가지고 다니시면 그때 우리가 자유롭게 스크린을 통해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훈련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성경을 직접, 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십사 장 일 절에서부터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막틀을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펴지며 네 자손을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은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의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받은 자에게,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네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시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비전은 현실이 아닌 것을 보게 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교회 교인들이 확실한 비전을 가질 때 미래가 현재로 다가오게 됩니다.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그 미래가 현실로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유명한 기독교 사회학자 조지 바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전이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비전은 기억할 수 있을 만큼 단순하고 방향을 제시해 줄 만큼 구체적이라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아주 기억할 수 있는 짧은 비전을 마련했습니다. 비전 이천이십. 모든 세대가 헌신하며 세워나가는 믿음의 신앙의 공동체다. 여러분들 다 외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의 칠 년 후의 비전이 오늘날 체험되게 될 것입니다. 또 비전은 구체적이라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고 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점점 우리 교회의 비전이 구체화되어서 한 달에 한 가지씩 구체적으로 프로그램이 되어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기억할 수 있을 만큼 단순하고 또 방향을 제시할 만큼 아주 구체적인 꿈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 꿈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꿈도 아니고 이사야가 꾼 꿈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에 나온 꿈인데 제 꿈일 만큼 선명하게 주어져 있습니다. 임신하지 못하고 아기를 낳지 못한 너는 노래하여라. 해산의 고통을 겪어본 적이 없는 너는 환성을 올리며 소리지르라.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화면과 같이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까? 아이를 못 낳아 버림을 받은 여인이 남편과 함께 사는 여인보다 더 많은 자녀를 볼 것이다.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까? 오, 거의 불가능한 미래를 아기 낳지 못하는 여인에게 보여줍니다. 아기 해산하지 못하는 여인에게, 남편이 없는 여인에게 이렇게 많은 자녀가 있을 것이라 하는 꿈을 이사야는 꾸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불가능한 것이지만 가능하면 하다면 언제 가능한가 하면 꿈에 가능한 것입니다. 또 가능하다면 앞으로 미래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적을 베풀 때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꿈을 꾸든지 기적을 체험하든지, 아니면 둘 다 합해서 꿈도 꾸고 그 꿈이 오늘의 현실로 나타나는 기적이 일어나든지, 그렇지 않으면, 않으면 전혀 불가능한 일입니다. 과부가 아기를 낳고 해산하지 못하는 여인이 아기를 낳되 남편이 있는 아기보다도, 어, 사람보다도 더 많은 자녀를 낳을 것이다. 이것이 이사야가 꾼 꿈이었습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것이 이루어질 것인가 하는 것까지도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이런 말씀입니다. 너는 장막터를 넓혀라. 장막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펴라. 장막줄을 길게 늘리고 말뚝을 단단히 박아라. 네가 좌우로 퍼져나가고 네 자손이 이방 나라들을 차지할 것이며 황폐한 성읍들마다 주민들이 가득하리로다. 아기 낳지 못하는 여인에게 보여준 꿈이고 그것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입니다. 우리가 잘 알기를 장막터를 넓혀라. 오늘 설교 제목도 제가 그렇게 붙였습니다만 이것은 교회가 교회 건축할 때 주로 쓰는 용어입니다. 장막터를 넓혀라. 부흥회 할 때 교회 발전을 위해서, 교회 성장을 위해서 장막, 내 장막터를 넓혀라 하고 집회도 하고 교인들도 더 끌어모으고 한데, 우리의 소망이 뭔가 하면 교회가 더 커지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장막터를 넓혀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의 context를 본다면 이것은 교회 부흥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잃어버리고 그 아름다운 성전을 두고 예루살렘을 떠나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을 때 아무것도 없는 빈손으로 함께 모여서 찬양할 장소도 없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비전을 보여주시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장막터를 넓히라는 것입니다. 장막도 없는데 장막터를 넓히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래도 건물이라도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이 비전을 주실 때는 장막도 없었고 또 길게 할 줄도 없었고 박을 말뚝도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교회가 부흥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적을 보여주시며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시겠다는 약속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너희 교회가 부흥이 되겠다, 빈자리가 꽉 차겠다는 그런 약속이 아니었었고 전혀 불가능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이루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성경의 문맥과 내용을 살펴보면 그렇게밖에는 우리의 지성으로는 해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장막을 넓혀라. 그래서 우리는 전도를 열심히 하자. 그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잡혀가서 예배도 제대로 드릴 수 없는 포로들에게 이런 놀라운 비전을 보여주시는 것은, 아니 꿈으로 이것을 보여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결코 버리지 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결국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자리로 돌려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축복을 끝까지 실천하시겠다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거듭 확인해 주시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가정이나 성전을 장막으로 묘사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막을 우리는 교회로 바꿔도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구약의 성전이 교회, 신약에 나오는 교회의 모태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의 꿈은 우리들에게 장막을 넓히는 구체적인 세 가지의 방법을 제시를 하는데 우리는 이 방법을 잠깐 주시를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장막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펼치라고 했습니다. 휘장이 무엇입니까? 장막을 지을 때 기둥들을 세우고 그 다음에 휘장을 치게 됩니다. 안과 밖이 구분이 되게 됩니다. 장막 안과 장막 바깥은 전혀 다른 세상이 되어버립니다. 휘장 역할, 휘장의 역할은 바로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안과 밖의 경계를 정해주는 일. 그뿐만 아니라 장막 안에서 되어지는 모든 활동을, 활동을 보호해주고 보장해주는 것이 휘장입니다. 휘장 속에서, 장막의 휘장 속에서 무엇을 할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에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거기에서 교육을 했습니다. 아무런 외부의 간섭과 방해를 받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서로의 삶을 나눌 수 있는 보호된, 보장된 내부였습니다. 신앙의 표현이 보장된 내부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들은 예배를 드리며 친교를 나눴습니다. 세상 살이에 대한 준비를 거기서 했습니다. 세상에 나갈 때, 장막 밖으로 나갈 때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우리의 생활의 태도가 이러이러하리라 하나님과 다짐하며 하나님께 훈련받은 대로 세상을 향해서 장막 밖으로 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휘장은 장막 밖과 안을 갈라주기도 하지만은 장막 밖의 세상을 위해서 장막 안에서 준비하도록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장막의 휘장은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기도 합니다. 건축가가 건축 설계를 할 때 설계를 다 마치고 나서 복잡한 설계도를 읽을 수 없는 보통 사람들에게 어떻게 표현하는가 하면 모델을 잘 만들어가지고 보여줍니다. 내가 앞으로 이 설계대로 짓는다면 이 건축물은 이렇게 됩니다 하면서 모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휘장이 그런 역할을 합니다. 오늘날의 교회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하고 보여주는 그 모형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세상 한가운데서 우리가 교회를 잘 세워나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 바로 이런 것이고, 미래의 여러분들은 이 속에 들어와서 살 것입니다. 아니면 휘장이 점점 더 확장이 되어서 장막이 이 세상을 덮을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그 모형을 보고, 야, 참 좋구나. 저 속에 들어가 보면 참 살고 싶구나. 이렇게 느끼게 될 것입니다. 집장사들이 모델하우스 하나만큼은 아주 잘 꾸밉니다. 그 속에 들어오면 살고 싶은 생각이 나도록 잘 꾸며놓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모델하우스를 보고 계약도 하고 살지 말지 긴가민가 하다가 모델하우스에 들어갔다가는 아주 거기에 흠뻑 빠져서 나오게 됩니다. 교회가 바로 그런 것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말로 설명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교회가 천국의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으로 잘 이끌어져 나갈 때 사람들은 그곳을 동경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도 저렇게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이것을 위해서 교회는 이 땅에 세워졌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모습대로. 둘째로 장막줄을 길게 늘리라고 했습니다. 이 장막줄이라는 것은 교회가 세상을 향한 사역, 즉 선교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숫자보다도 이 사회를 향한 영향력이 더 중요합니다. 장막줄을 넓히라는 것은, 길게 넓히라는 것은 선교의 영향력을 더 넓히라는 제안입니다. 교회의 울타리를 벗어나서 가정으로, 직장으로, 사회로 장막의 줄을 더 넓혀서 치라는 것입니다. 장막줄은 항상 휘장 바깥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텐트를 쳐보셨습니까? 텐트의 지붕이 닿는 곳이 바로 장막줄이 끝나는 곳이 아닙니다. 장막줄을 항상 바깥으로 나가게 마련입니다. 충분히 나갈수록 휘장은 그 안쪽에서 더 튼튼하게 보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휘장보다도 먼저 장막줄이 세상 바깥으로 멀리 퍼져나갈 때 그 휘장까지도 온전하게 보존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에게 장막줄을 더 넓히라는 것은 지역사회에 또한 우리가 교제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선교의 역량을 더 넓혀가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보시기에 이 교회 건물 속에 앉는 의자가 몇 개냐, 몇 명이냐, 수용할 수 있느냐 하는 것으로 교회의 능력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교회의 능력은 장막줄이 얼마나 기냐, 선교의 역량으로 교회가 진단받게 되는 것입니다. 교인이 몇 명이 모이느냐, 교회 예산이 얼마냐가 아니라 교회가 이 사회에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있느냐에 따라서 교회는 진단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진단하는 방법입니다. 교회 평수가 얼마냐 하는 것이 아니라 장막줄이 얼마나 길게 쳐져 있느냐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덴버의 다운타운의 길목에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는 아주 지역교회 같이 그저 끼리끼리 모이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저도 그 이유를 잘 모릅니다만은 네팔에 있던 기독교 교인들을 우리 교회 건물 속에 보여주셨, 보내주셨습니다. 선교의 그 밧줄을 길게 늘리려고 하지 않았는데도 성령께서 강권하시는 것 같습니다. 덴버 노회를 통해서 네팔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전혀 꿈꾸지 않았던 선교의 교량들이 여기저기 맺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부하지 않는 이상 우리의 장막줄은 자주 뻗어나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장막은 그 휘장이나 그 선교의 줄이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사야의 꿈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내가 이렇게 하리라. 왜냐하면 내가 약속한 내 자녀들이기 때문에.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계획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 일을 도모하게 될 것입니다. 말뚝을 단단히 박으라고 했습니다. 그 의미는 기도와 말씀으로 영성의 깊이를 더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는 신문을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듣습니다. 문어발과 같이 열심히 사업체를 확장하다가 망한 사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문화, 문어발처럼 확장만 하다 보니까 말뚝 박는 것을 잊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뿌리 박는 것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뻗어나가기만 하다 보니까 본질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때 회사는 도산하게 됩니다. 문어발같이 뻗어나가는 것이 최대의 장점이 아닙니다. 장막줄만 길게 뻗어나갈 것이 아니라 뻗어나갈 때마다 뿌리를 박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뚝을 단단히 박으라고 했습니다. 장막줄은 말뚝과 연결되지 않을 때 아무런 효율성이 없습니다. 말뚝을 박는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대로 맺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관계를 제대로 맺지 못한 우리의 신앙생활은 신앙생활 자체가 우리들의 부담입니다. 신앙을 율법화하게 될 때 오히려 그것이 우리들에게 짐이 된다는 것입니다. 율법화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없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율법적인 생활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윤리로 받아들이거나 도덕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또 한 가지의 짐을 더 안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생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지 못하면 하늘나라의 참모습을 보여주기보다는 인간의 갈등이 더 쉽게 노출되는 상황이 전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교회 생활이든 그것이 나의 개인적인 신앙생활이든 간에 이사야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교훈, 말뚝을 단단히 박으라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깊이를 더 깊게 박으면 박을수록 우리의 장막줄은 더 튼튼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이 말뚝 박는 사역을 제자도 사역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제자도 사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일과 또 기도로서 하나님과 교통하는 일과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가는 일, 이럴 때 하나님께서 이끄는 힘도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주보에 나와 있는 내용을 자세히 보면 어, 여러분들이 이해를 더 확실히 하실 것 같습니다. 제자도의 사역은 따르는 일과 이끄는 사역이라고 했습니다. 따르고 이끄는 사역. 주님을 먼저 따르는 자들에게 남을 이끄는 책임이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 제자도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나의 제자가 되려거든 먼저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우리 생활 속에서 실천하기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말뚝을 깊이 박는 일이고, 말뚝이 깊이 박힐 때 우리의 장막의 끈도 튼튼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그 위에 덮여진 휘장도 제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장막의 휘장은 교인들이 헌신하는 헌신으로 되어집니다. 우리가 참 주님 앞에 헌신할 때 우리는 안과 밖이 분명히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해야 될 일, 하지 않아야 될 일들을 우리는 장막 안에서 분명히 찾게 될 것입니다. 몸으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참 마음껏 헌신하고 우리의 재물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달란트를 다 주님께 바칠 때 우리의 휘장은 점점 더 넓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참 선교의 역량에 따라서 주님께서 주시는 기회마다 우리의 장막줄을 넓히고 길게 하며 또한 영적인 훈련을 통해서 장막줄을 그, 그 말뚝을 단단히 박을 때마다 그 줄, 그 줄은 더욱더 팽팽해지고 선교의 사역은 더욱더 효과를 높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에게 준 이스라엘의 꿈이었습니다. 저는 믿기를 오늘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칠 년 후의 모습을 보여주신다고 믿습니다. 비전은 우리의 시야를 넘어서 사명에 대한 장애물을 뛰어넘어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미련을, 어, 미래를 보게 하십니다. 비전은 훈련된 사람에게 현실로 나타나게 마련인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에 나온 해산하지 못하는 그런 여인에게 주신 그 꿈이 우리 교회의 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비전이란 것은 미래와 과거를 하나로 합해서 현실로 체험할 수 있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이것을 가리켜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우리들에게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가 주어졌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을 통해서 우리는 기적을 믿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해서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들에게 기적으로 이끄시겠다는 약속을 믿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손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일원이 된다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셔야지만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야지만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우리들이 만들어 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기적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마치 이사야서 오십사 장에 해산하지 못하는 여인들에게 수많은 자녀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황폐한 이스라엘의 성읍들이 사람으로 찰, 찰 것이 아니라, 찰 것뿐만 아니라 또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 예루살렘으로 다 모이게 되리라고 약속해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들에게도 같은 약속을 주십니다. 내 장막을 넓히게 되리라. 휘장을 더 단단하게 고치게 되리라. 장막 줄을 더 넓게 치게 되리라. 말뚝이 더욱더 단단하게 박아지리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기도하십시다.